아저씨! 우리 할아버지 이제 안 아프시대요.
그래, 아저씨도 들었어.
아까 전화도 했는데요. 기분이 아주 좋으시다고 하셨어요. 아저씨, 새 프라모델 보여줄게요.
준서야.
이번 달엔 빵 센치 컸어요. 지난번엔 1cm 컸었는데. 걱정 안 해요. 우리 할아버지가 엄마 아빠가 크니까 저도 많이 클 거라고 했어요.
여자들은 아이 가지면 먹고 싶은 음식이 한 가지씩 있다잖아요.
맛있어요. 별미인데요. 준서야, 맛있지?
네, 맛있어요.
많이 먹어. <laughs>
준서 방에다 눕혀야겠어요.
내가 할게요. 준서 눕혀놓고 올 테니까 잠깐 얘기 좀.